예, 이제 지금 이사야를 계속 쭉 나가는데, 어저께 유신 목사님이 얘기한 것처럼 그 채찍을 쓴 하나님, 이 채찍이 이제 아시리아, 아슈르를 통해서 이스라엘이랑 예루살렘, 유다를 치는데 이제 그거를 이제 좀 더 계속 나가갑니다. 이제 이사야 10장 20절입니다. 이사야 10장 20절을 보면은 제가 읽겠습니다. 그날에 이스라엘의 남은 자와 야곱 족속에 피난한 자들이 다시는 자기를 친 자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여호와를 진실하게 의지하리니. 20절 보면은 맨 처음에 시작할 때 그 날에라고 얘기하는데 구약 성경 아니 성경을 통해서 많이 보면 그 날이라는 단어가 거의 많은 순간에 보면은 그 예수님이 다시 올, 그러니까 이 지구를 다시 멸할, 그러니까 판단할 시간을 얘기하는데 여기서는 아마 그냥 그날 바빌론에 이제 잡혀간 이제 후에죠. 이제 아시리아가 없어지고 바빌론한테 잡혀간 유다 사람들이 다 이제 돌아올 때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제 그 날에 이스라엘의 남은 자와 야곱의 족속에 피난한 자들이 이제 돌아옵니다. 이렇게 힘들게 하나님이 여태까지 얘기한 것처럼 왜 이스라엘에 멸망해야 되나? 그 이유가 이제 하나님 말을 듣질 않은 거죠. <laughs> 어저께 얘기한 것처럼 부모님이 자식을 이제 치는데, 야, 깨어라, <laughs> 일어나, 어? 뭐 하는 거야 지금, 말 들어. 계속 말 안 듣으니까 좀 더 치고 좀 더 치고 그러다가 이제 하나님의 그 인내하심을 좀 넘은 거죠. 그래서 그래? 그러면 너희들 다 이제 없어지고 20절 후에 진실하게 의지하는 사람들만 남는 거죠. 이제 몇십 년 후에. 그래서 21절 보면은 남은 자, 곧 야곱의 남은 자가 능하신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이라. 그래서 멸망시키는 하나님의 원하는 게 멸망 자체가 아니잖아요. 다시 하나님의 좋은 관계를 돌아오게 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많은 힘든 시간을 지나고 겪을 때 우리가 우리가 힘들게 지난다고 뭐 100% 우리가 잘못해갖고 <laughs> 무슨 우리 잘못 때문에 일어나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잘하게 하는 이유가 많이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한테 하나님 제가 좀 더 인내를 갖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인내를 주는 게 아니고 우리에게 힘든 시간을 주잖아요. 하나님이 인내할 수 있는 그 시간을 주는 것처럼 하나님이 여기서 사람들의 관계가 다시 좋아질 수 있도록 하는 게 그 실험, 힘든 시간, 이 지금 시간에는 이제 이스라엘랑 유다를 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22절 계속 나갑니다. 이스라엘이여, 내 백성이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돌아오리니 넘치는 공의로 파멸이 작정되었습니다. 그래서 파멸 벌써 다 될 거라는 게 결정이 난 거예요. 벌써 하나님. 그래서 이렇게 될 거라. 근데 완전히 100% 없앤다는 것은 아니잖아요. 왜냐면 아브라함, 창세기 22장에 보면은 아브라함한테 그 약속한 게 있잖아요. 하나님이. 그래서 여기 잠깐 창세기 22장 17절을 읽으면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그래서 그 아브라함한테 준 약속이 있기 때문에 이 이스라엘이 완전히 유다가 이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완전히 멸하고 파멸된다는 것은 아니고요. 남은 자들이 돌아올 것이라는 겁니다. 근데 그 돌아오는 이유가 진실한 자들만 다시 그 교만함이 없어지고 악함이 없어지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사람들만 돌아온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은 그거예요. 교만하지 않고 우리의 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항상 의지하고 하나님을 항상 바라보고 진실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바랍니다. 우리가 항상 특히 멸하기 전에 <laughs> 힘든 시간을 받기 전에
아멘. 아멘.
23절에서 나옵니다. <clears throat> 이미 작정된 파멸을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온 세계 중에 끝까지 행하리라. 24절 그러므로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시온에 거주하는 내 백성들아, 앗수르가 애굽이 한 것처럼 막대기로 너를 때리며 몽둥이를 들어 너를 칠지라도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그래서 지금 이 시간대에 아수라가 계속 이스라엘을 쳤고 계속 쳐들어오는 예루살렘 앞에서 그 군인들을 이제 둘러삼고 예루살렘 앞에서 이제 그 싸우려고 이제 쳐들어오기 때문에 두려운 거죠. 여기서 보면은 이제 이사야 37장에 보면은 이 멸망하는 이 아수라 군대가 멸망하는 장면이 보이는데요. 여기서 보면 그러니까 이사야 37장까지 갈 필요는 없지만 이제 8월 말에 나오는 말인데, 그래서 18만 어떻게 냐면 18만 5천 명이 천사 한 명이 내려와서 아수라 군대 18만 5천 명이 다 죽습니다. 하루 밤에. 생각해보세요. 거의 20만 군대가 예루살렘 지금 쳐들어오는 중간이에요. 그래서 당연히 두렵겠죠. 20만 명의 군인들이 쳐들어오는데. 근데 그들을 24절 말에 보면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laughs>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많은 순간에 이 세상에 보이는 것을 너무 두려워할 때가 너무 많아요. 왜냐하면 우리보다 크고 우리가 조종을 못하고 우리에게 힘든 시간이 많이 있고 우리가 아무리 힘을 써도 이겨가지 못할 인간적으로 이겨가지 못할 순간이 많잖아요. 그거를 보고 두려워하는 것보다 그것을 조종을 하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는 하나님을 보고 의지하고 그거를 두려워할 필요 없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무리 힘든 시간이 있더라도 항상 제가 생각하는 것은 아무리 내가 힘들어도 <laughs> 욥처럼 힘들지는 않았다. 욥은 진짜 부자였었고 돈도 많고 아들 딸들도 많았었고 부인도 있었는데 다 없어지면서 욥이 잘못한 것은 없죠. 잘못한 것은 없는데 그 안에서 사탄이 하나님한테 가서 갔을 때 하나님이 자랑하는 거예요. 욥을. 야 사탄아, 내 자녀, 내 servant 욥을 봤냐? 얼마나 잘하고 나한테 얼마나 예배를 하고 찬양을 드리고 그 십일조를 주고 그렇게 하는 내 욥을 봤냐 했을 때 사탄이 에이 하나님, <laughs> 신기한 게 하나님한테 사탄이 간다는 게 하나님이 돌봐줘서 그래요. 어?
음.
돌봐주지 않으면 욕을 할 거예요, 하나님한테.
<laughs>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다 그 하나님이랑 사탄 사이에 고래 싸움에 새우가 <laughs> 터지는 것처럼 하나님이랑 사탄 사이에 그 욥을 딱 보면은 제가 아무리 힘들어도 욥처럼 되지는 않기 때문에 그래도 힘들어도 하나님을 제가 의지를 하겠습니다.
음.
여러분들도 다 두려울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음.
지금 이 시간대 특히 우리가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laughs> 힘든 시간, 우리 직장이 힘들고 집 생활이 힘들고 아들, 딸들이 집에서 학교도 이제 다시 학교 갈 시간대 어떻게 될까 그런 두려움이 다 있겠지만 우리가 그 두려움 안에서도 두려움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 두려움을 없애야 된다는 거예요.
음. 아멘.
그러니까 두려움이랑 믿음이랑 반대로 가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수록 두려움이 없어지고 하나님의 믿음이 약해질수록 두려움이 강해집니다.
음.
그래서 여기 아수라를 통해서 이사야를 통해서 이스라엘한테 그 말씀을 주는 게 두려워하지 말라. 이 아수라가 오더라도 하나님이 해결하겠다. 그래서 계속 25절 봅니다.
아멘.
내가 오래지 아니하여 내게 분을 그치고 그들은 내 진노로 멸하리라 하시도다. 그래서 두려울 것이 없다. 뭐 아직은 아니지만 하나님이 내가 그들을 멸하게 하리라. 그래서 26절 만군의 여호와께서 채찍을 들어 그를 치시되 오렙 바위에서 미디안을 쳐 죽으신 것 같이 하신 것이며 막대기를 드시되 바다를 향하여 애굽에서 하신 것 같이 하실 것이라. 그래서 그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은 애굽을 나올 때, 그 모세를 통해서 애굽을 나올 때 그 하나님이 친 것처럼 이 많은 그 저지멘트를 준 것처럼 이 아수라도 비슷하게 나간다는 것입니다. 27절 다시 난 말합니다. 이날 그 날에 다시 이제 돌아올 때 그 날에 그의 무거운 짐이 네 어깨에서 떠나고 그의 멍에가 네 목에서 벗어지되 기름진 까달의 멍에가 부르지리라. 그래서 그 아수라의 그 힘든 시간이 없어지고 나중에 미래의 바빌론의 시간도 없어지고 다시 다 이스라엘 야곱의 자손들 유다가 다시 돌아오게 되는 시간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28절서부터 32절, 34절까지죠. 이게 시로 나오는데 이 28절에서 32절의 시를 보면은 몇 도시 이름이 나와요. 이 도시 이름들이 그 이스라엘의 도시들인데 우리에게는 좀 모르는 도시죠. <laughs> 우리가 이름을 도시가 아무리 봐서도. 그래서 생각하면은 이 28절 보면 그가 아야서로 시작하는데 아이야, I, I, A, I, 그러니까 아이라고 옛날에서부터 얘기 나오는데 아야서부터 시작하면은 이 아야 도시가 예루살렘의 북쪽에 8마일, 8, 9마일의 거리로 있습니다. 이 시간대 보면 8, 9마일이면 꽤 먼 거리예요. 우리 지금 이 시애틀로 생각하면 다운타운 시애틀에서 이 shoreline, 교회까지 오는 거리가 거의 한 8, 9마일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생각해보세요. 이제 여기 도시 이름들이 나오는데 이 우리가 모르는 도시보다 제가 좀 도시 몇 군데를 지금 잠깐 얘기하겠습니다. 그래서 도시 이름을 생각하면서 이 이름을 생각해요. Shoreline, Pinehurst, 그러니까 북쪽으로 다운타운 시애틀까지 내려오면은 이제 Shoreline, Pinehurst, Northgate, Maple Leaf, Green Lake, University of Washington, East Lake, Capitol Hill, 그다음에 시애틀. 이제 그렇게 쭉 내려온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제 이게 읽겠습니다. 이제 아슈르가 내려오는 이스라엘을 쳐들어와서 내려온 길이에요. 이게 28절에서부터 읽겠습니다. 그가 아얏에 이르러 미그론을 지나 믹마스에 그의 장비를 두고 산을 넘어 게바에서 유숙하매 라마는 떨고 사울의 기바아는 도망하도다. 딸 갈림아 큰 소리로 외칠지어다. 라이시아 자세히 들어지어다. 가련하다 가련하다 너 아니 도시여. 아, 힘들어. <laughs> 막메나는 피난하며 게빔 주민은 도망하도다.
<laughs>
아직 이 날에 그가 놉에서 쉬고 딸 시온산 곧 예루살렘 산을 향하여 그 손을 흔들리도다. 그래서 이게 그 아수르의 쳐들어온 길을 이사야가 이제 글을 쓰면서 지도를, 그러니까 글을 쓰는데 지도를 그리지 못하니까 이렇게 시를 쓰면서 우리가 시를 읽으면서 예루살렘 이스라엘 사람들이 시를 읽으면서 이렇게 쳐들어왔구나. 쳐들어오는데 20만 명의 군사들이 이렇게 쳐들어오는데 점점 점점 무서워지는 그런 느낌을 주는 거죠. 여기서 이 시를 통해서. 근데 이제 33절 보면은 보라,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혁혁한 위로 그 가지를 꺾으시리니 그 장대한 자가 시킬 것이요 그 높은 자가 낮아질 것이며. 그래서 이 두려운 아수르 군대가 이렇게 쬐끔쬐끔씩 오는데 보라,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들을 낮게 하고 꺾으시고 한다는 거죠. 이제
아멘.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이죠.
아멘.
아무리 이렇게 여태까지 쳐들어왔지만 예루살렘은 아직 아니다. 34절 새로 그 빽빽한 숲을 베시리니 레바논이 권능 있는 자, 또 다시 하나님이죠. 권능 있는 자에게 배임을 당하리라. 그래서 이제 빅토리, 하나님이 이긴다는 거죠, 여기서.
아멘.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라. 이사야를 통해서 두려워하지 말라. 힘들어하지 말라. 우리가 깨어서 깨달아야 될 것은 힘든 시간이 오지요. 우리한테. 우리가 잘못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깨게 할 시간도 있겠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그냥 자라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힘든 시간을 주는 순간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힘들던 좋던 하나님을 계속 의지하고 하나님을 진심으로 의지하는 자들이 그리스도인들이 될수록 바랍니다.
아멘.
제가 <laughs> 아무리 제가 어렸을 때, 고등학교 때 생각한 게 힘들던 안 힘들던 하나님의 채찍이 오면은 왜 제가 일부러 하나님의 채찍이 올 때까지 말을 안 듣냐.
<laughs>
제가 그러니까 힘들지 않을 때 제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진짜 의지하면은 하나님이 그걸 좋아하고 더 그 힘들 시간을 안 주려고 하잖아요. 욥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돌봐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서부터 제가 하나님의 말을 더 많이 들어야 되겠다.
음.
이 채찍이 오기 전에 제가 하나님의 말을 들어야 되겠다. 그렇다고 제가 뭐 100% <laughs> 의인이 돼서 죄를 안 짓는 건 아니잖아요.
<laughs>
하지만 될 수 있는 대로 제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하는 게 성경에 보면은 계속 그렇게 나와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여호수아 6장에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내 온 마음과 온 영과 힘을 다해서 아침이랑 저녁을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한다. 그렇게 얘기한다는 건데, 그렇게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을 항상 아침, 점심, 저녁으로 하나님을 생각하고 의지하고 사는 두려움 없이 사는 성도 여러분이 되기로 바랍니다.
음. 아멘.
반갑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이 힘든 예루살렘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 두려워하지 말라 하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이 힘든 시간, 이 코로나 바이러스, 이 진짜 생각하면 아주 이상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이 시간에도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힘들고 두려워해야 할 시간인데, 자, 하나님의 힘을 통해서 성령님의 도우심을 바라보고 부탁하고 우리의 힘으로 못하니까 하나님의 힘을 바라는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버지.
음. 음. 주여. 음. 아멘. 음. 음. 아멘.
아멘.
우리의 힘으로 아 괜찮다 넘어가는 게 아니라 힘들지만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를 이 시간을 넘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음.
성령님의 힘으로 우리에게 믿음을 주세요.
아멘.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세요 하면서 하나님한테 더욱더 붙잡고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며 나아가는 하루하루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우리 마음에 두고 진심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버지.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릴 수 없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합니다.